오늘 말씀의 제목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화면 보면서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아무래도 가정에서 생활하는 시간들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 어떤 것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나요? 지금 목사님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사진처럼 이렇게 퍼즐을 맞춰오는 친구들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이렇게, 이렇게 가정의 학습이 시작되고 나서부터는 퍼즐 판매량이 상당히 늘었다는 소식을 목사님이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문구점에 가면 다양한 퍼즐들 있지요? 어릴 때는 뭐 십육 퍼즐, 그리고 조금 더 잘하면 삼십이 퍼즐, 그러면 백 퍼즐, 또 삼백 퍼즐, 오백 퍼즐, 그리고 지금 이 사진처럼 천 퍼즐까지 다양한 퍼즐들이 있어요. 어, 목사님은 삼백 퍼즐, 삼백 개 정도의 퍼즐을 맞춰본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더라고요. 어, 퍼즐을 이렇게 많은 조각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렇게 많아질수록 맞추기가 훨씬 어렵더라고요. 목사님도 뭐 우리 드림어린이 정도 되면 십육 퍼즐 정도면 한눈에 맞출 수 있는데 삼백 개, 백 개, 오백 개 되면 몇 시간씩 앉아서 맞춰야 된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천 조각 이상의 퍼즐은요, 어른들도 맞추기가 아주 아주 어려워요. 이렇게 천 조각의 퍼즐도 맞추기가 어려운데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얼마나 대단하신 분일까요? 이 세상을 한번 퍼즐처럼 이렇게 다시 목사님이 표현을 해봤어요. 이 세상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다 딱 맞는 퍼즐로 만드신 우리 하나님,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퍼즐판 같은 크고 다양한 세상 속에는요, 새와 동물들, 그리고 우리 같은 사람들, 그리고 소리를 내지 못하지만 움직이는 바다, 그리고 땅들, 온 세상 모두 가득하죠. 더 넓게 나가면 어떻게 돼요? 태양도 있고 더 넓게는 우주 공간까지. 이 모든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정말 대단한 분이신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놀라운 세상을 완벽하게 만드시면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만드셨답니다. 이렇게요. 빛과 어둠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하늘과 물을 나누셨지요. 그리고 땅과 바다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우리 눈에 보이는 나무와 식물들, 꽃들, 열매들을 만드셨지요. 그리고 하늘에 떠있는 해와 달과 별들도 만드셨어요. 여섯째 날에는 우리가 엄청 좋아하는 애완동물 같은 동물들부터 크고 작은 모든 동물들을 만드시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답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은요, 그 온 세상을 다 완벽하게 만드신 다음에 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각각의 하나님이 만드신 그 모든 것들에게 자리와 역할을 주셨답니다. 물고기는 어디에 살아요? 물속에서 헤엄치며 살 수 있도록. 그리고 독수리와 같은 새들은 하늘을 높이 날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같은 사람은 땅이나 안전한 곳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좋은 음식들 먹을 수 있는 환경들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셨답니다. 어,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알고 있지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렇게 다채롭고 아름다운 세상은요, 사람들의 죄로 인해서 이렇게 회색빛으로 바뀌어 버렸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못했어요. 이 수많은 퍼즐 중에서 딱 한 조각이었던 사람은요, 자신이 이 퍼즐의 중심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내가 함께 이 세상에 들어가서 좋아되어야지 라는 생각이 아니라 나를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야지, 편리해져야지, 내가 세상을 향해서 더욱더 편리한 생활로 나아가야지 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어, 그래서 세상들의 환경이 많이 파괴됐어요. 혹시 드림어린이 친구들도 나를 세상의 일부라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내가 세상의 주인, 세상 위에 올라서야 될 사람으로 생각하나요? 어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세상 위에 있어서 동물들도 내 마음대로 착취하고 바다에 쓰레기를 버리고 이러한 행동들을 서슴지 않고 했답니다. 안타깝게도 그런 사람들이 아주 많았어요. 어, 여전히 우리 사람들은요, 자신에게만 좋고 편리한 것들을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안타까운 사진을 한 장 가지고 왔어요. 새가 웬 마스크를 꼈냐고요? 배에 마스크를 끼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작은 다리에 마스크 끈이 이렇게 꼬여서 연결되어져 버렸어요. 우리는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사용하는 마스크 하나도 쓰레기통에 제대로 버리지 못하고 길이나 아무 곳에나 버려서 이 새의 다리에 칭칭 엉켜버렸답니다.
저렇게 마스크 때문에 고통받는 동물들이 아주 아주 늘어났어요. 어떤 원숭이들은 목사님이 사진으로 봤는데 마스크를 먹인 줄 알고 먹고 있더라고요. 또 다른 동물들은 이 마스크가 앞발에 이렇게 네 발 달린 동물이었어요. 고양이 같은 동물이 앞발에 마스크가 칭칭 감겼는데 이 마스크는 아주 질긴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위나 칼이 아니면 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동물들이 많이 죽임당하고 있, 있다는 뉴스를 접했답니다. 우리는 자연이 고통받는다는 것을 알면서도요, 이렇게 잠깐의 귀찮음을 이기지 못하고 때로는 나의 편리만 생각하고 플라스틱을 마구 사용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 주변에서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이 플라스틱을 사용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은 플라스틱들이 바다를 떠다니고 있답니다. 우리가 플라스틱 열 개를 사용하면요, 그 중에 칠 점 오 개, 약 칠십오 퍼센트는 어디로 가는지 알아요? 바다로 흘러간대요. 너무 놀랍지요? 목사님도 요즘에 분리수거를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플라스틱 재활용할 수 있도록요. 그래도 바람이 불거나 또 쓰레기 분리수거장에 가면 여전히 플라스틱들이 막 돌아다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바다에 떠다니던 이 플라스틱의 양이 생각보다 어, 막 크기가 커서 발견되지 않았는데 근래에는요, 우리나라 전체에 어, 땅 면적을 다 합친 것, 우리나라 국토, 국토라고 하죠. 그 국토를 전체 다 합친 것보다 무려 열다섯 배나 되는 쓰레기 섬이 태평양에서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마 목사님이 뉴스를 들었던 게 벌써 시간이 조금 흘렀으니까 지금은 훨씬 더 커지지 않았을까요? 이 바다에 떠다니는 플라스틱 이 쓰레기 섬은요, 어, 우리 눈에 보이는 페트병 아니면은 뭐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플라스틱 자, 그리고 뭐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다른 뭐 바구니 이런 여러 가지 용품들이 모여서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더 놀라운 건 사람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면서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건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해요. 어, 이 미세 플라스틱 조각들은요, 원래부터 작았던 것들도 있지만 이 커다란 플라스틱들이 바다의 파도에 부딪히고 모래에 부딪히고 돌에 부딪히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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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져요. 플라스틱은 없어지진 않아요. 크기가 작아질 뿐이지. 이렇게 컸던 게 백 개로 쪼개지고 백 개가 천 개로 쪼개지고 천 개가 만 개가 되고 만 개가 십억 개가 되듯이 잘라지기만 해요. 아주 아주 작게 잘라진 이 미세 플라스틱이 바닷속을 떠다니게 됩니다. 그러면 바다에 살고 있는 물고기는요, 먹인 줄 알고 때로는 물속에서 어떻게 해요? 물속에 녹아있는 공기, 산소를 마시려고 호흡을 하다가 이 미세 플라스틱을 먹게 되지요.
그럼 물고기의 몸속으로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가요. 없어질까요? 아니요. 그대로 어, 어부들의 그물에 잡혀서 마트로 가게 되겠지요. 그럼 어떻게 될까? 마트에 가서 생선을 사서 물고기를 사서 요리해서 먹게 돼요. 누가? 우리 사람들이. 이 물 우리가 버렸던 이 미세 플라스틱은요, 바다로 가서 작게 잘라져서 물고기 뱃속에 갔다가 우리의 입으로 다시 들어온답니다. 결국 우리가 버린 것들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신 세상을 잘 관리하지 못한 책임에 대해, 책임을 우리가 지고 있는 거지요. 진짜 최근에 발견된 놀라운 소식은요, 공기 중에도 미세 플라스틱이 떠다닌다는 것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이 이렇게 공기를 어, 분석할 수 있는 통 안에 일상생활의 공기를 이렇게 채집해가서 공기를 분석해봤더니 그 안에 사람의 폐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정말 작은 미세 플라스틱이 발견됐다고 해요. 정말 너무 놀랍죠, 우리 친구들. 어, 우리가 편리하려고 사용했던 플라스틱 때문에 온 세상이 병들고 말았어요. 다시 한번 퍼즐을 생각해 볼까요? 온 세상을 퍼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떻게 하면 원래의 모습대로 이 퍼즐을 다시 맞춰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천 조각의 퍼즐을 맞추기 위해서는 첫째, 모든 조각을 담아내는 퍼즐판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퍼즐판 크기가 삼십 센티미터인지 오십 센티미터인지 일 미터인지를 확인을 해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둘째, 천 개의 조각들의 각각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를 먼저 살펴봐야 해요. 그래야 바른 위치에 넣어줄 수 있으니까. 쏙 들어간 부분이 아래쪽에 있는지 위쪽에 있는지를 확인을 해봐야겠죠. 세 번째, 마지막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해요. 완성된 그림을 상상하면서 이 초록색이, 이 파랑색이, 이 노랑색이 어디에 어울리는지를 생각하면서 맞춰가면 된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이라는 큰 퍼즐을 부탁하셨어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퍼즐 아름답게 가꾸고 관리하거라 하셨지요? 그런데 죄로 인해서 어떻게 됐어요? 이 퍼즐판이 확 엎어진 것처럼 깨어지고 말았어요. 다시 이것을 원래대로 맞추어야 할 사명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흐트러져 버린 이 세상 퍼즐을 어떻게 완성할 수 있을까요? 오른쪽에 화면 보이세요? 첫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 전체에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아까 얘기했죠. 퍼즐판을 한번 봐야 된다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보아야 돼요. 내가 편리하는데 필요한 것, 내가 살아가는데 좋은 것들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떻게 생겼고 기후변화는 왜 시작했는지, 저 동물들은 왜 멸종이 되었는지, 도대체 이 식물은 왜 이곳에서 이젠 자라지 못하는지 원인을 생각해 보아야 돼요. 그 실마리를 찾아 풀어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 세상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발견할 수 있답니다. 자, 둘째, 세상의 모든 생명이 각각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역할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아야 돼요. 사람이라는 이 조각, 한 조각만으로는요, 이 큰 세상을 완성할 수가 없어요. 새는 어떤지, 물고기는 어떤지, 꽃은 어떤지, 공기는 어떤지 다 확인을 해봐야 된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서로 다른 모습을 이해하는 마음, 그 역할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것이 바로 우리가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그리고 모든 생명을 존중해야 합니다. 다양한 생명들의 특징을 이제는 이해해 보아야 돼요. 어, 혹시 누군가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생명은 어, 없는지, 사람들의 주거지가 너무너무 확대돼서 나무랑 풀이 없어져서 어, 산짐승들이 갈 곳은 없지 않은지, 그들의 먹이가 부족해지진 않았는지, 새들이 둥지를 짓고 마음껏 살아갈 수 있는 나무들이 많이 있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보아야 돼요. 어, 그래서 요즘에는요, 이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태양열, 풍력, 조력, 그리고 땅속에 있는 온도라는 지력 발전까지, 온열 발전까지 친환경 에너지들을 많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들을 개발하고 있어요. 어, 최근에 어, 한 기업이 어, 힘을 합해서 플라스틱을 가지고 고체 연료, 액체 연료를 만드는 그런 것들에 성공했다는 것. 이렇게 열심히 사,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노력들이 나타나고 있답니다. 하나님이 맨 처음 만드셨던 그 아름다운 세상은요, 누군가를 해치지 않고도 함께 조화롭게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었다는 것을 기억해야겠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세상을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셨던, 사람에게만 특별하게 주셨던 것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던 그때 그 마음, 그리고 그때의 그 생각들, 알 수 있는 흔적이 바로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형상답게 살아갈 때 우리가 아름다운 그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학교 다닐 때나 우리가 어디 다닐 때 막 종이컵이나 아니면은 오백 밀리리터 피티 생수 막 가지고 다니잖아요. 이제 그런 것보다는 나의 텀블러, 나의 물병을 가지고 다니면 종이컵이나 버려지는 플라스틱 쓰레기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음식 남기지 않는 거. 일, 이 학년 친구들은 학교에서 급식 먹지요? 내가 오늘 배가 덜 고프면 어떻게 해요? 음식을 조금만 받아와서 다 먹는 거예요. 음식을 남겨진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환경을 오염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먹을 만큼만 가져와서 다 먹기. 엄마 아빠가 주는 반찬들 내 몸에 건강한 것이니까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주시는 반찬도 남김없이 다 먹기. 이것도 하나님이 주신 지구를 살리는 좋은 실천 중에 하나겠죠. 또 우리 친구들 잘하는 거 있잖아요. 튼튼한 몸으로 가까운 곳은 걸어가거나 자전거 타기. 어때요, 우리 친구들? 우리 주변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아주 많지요? 또 아까 봤던 대로 우리 마스크 끈은 잘라서 돌돌 싸서 쓰레기통에 정확하게 버리기. 이 정도만 실천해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 지금보다 훨씬 더 깨끗하고 아름답게 가꿔갈 수 있을 거예요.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로 하나님의 세상을 아름답게 일궈가는 드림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 주 동안 건강히 잘 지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세상을 다스릴 귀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고 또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기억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우리가 오늘도 다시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세상을 가꾸고 사랑하고 아름답게 지켜가는 드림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어린이라서 작아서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는 그 작은 행동들이 세상을 바꾸는 큰 한 걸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